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보배교수 이문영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어, 이걸 가지고 왔는데요. 어, 이게 뭘까요? 한번 살펴볼까요? 예, 이게 뭐 여기 써있지만, 예, 일명, 예, 큐브 타이머입니다. 예, 타임 큐브라고 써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큐브형으로 생긴 타이머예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그런, 어, 일상적인 타이머하고는 좀 다릅니다. 여기 그림도 있는데요. 여기 이제 오 분, 십오 분, 삼십 분, 육십 분 단위가 써 있고요. 여기 보면 뭔가 이렇게 돌렸더니 뭐가 이렇게 소리가 나네요. 예, 요거 한번 빨리 살펴보고 싶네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어, 처음 사고 이제, 이제 저도 열어보는 겁니다. 여기 보면 뭐 중국에서 만든 거긴 하네요. 예, 사실 뭐 중국에서 거의 다 만드니까. 그럼 한번 궁금하니까 빨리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보면요. 안에 이렇게 뭐 비닐에 쌓여 있고요. 예, 요 안에 뭐 설명서도 나오네요. 예, 먼저 제품을 보기 전에 설명서를 한번 간략히 살펴보면요. 예, 건전지를 넣고, 예, 스위치를 켠 다음에 뭐 원하는 방향으로 돌려라, 어, 요런 형태입니다. 예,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한번 빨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예요. 자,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뭐 육십 분, 뭐 이쪽 아무것도 안 써 있고요. 뭐 오, 오 분, 십오 분, 삼십 분, 육십 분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네 가지 종류의 시간이 있고, 여기에는 이제 아무것도 안 없고요. 여기 이제 뭔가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렇죠? 먼저 여기 보니까, 예, 여기 건전지 넣는 데 같아요. 한번 건전지를 먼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건전지가 여기 들어있진 않아요. 제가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건전지를 한번 먼저 넣어보겠고요. 예, 예, 건전지를 넣고, 예, 지금 여기 오프 상태죠? 예, 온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예, 오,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그죠? 이게, 예, 지금 로우가 있고 하이가 있어요. 예, 지금 보이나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이게 off가 이제 꺼진 거죠. Off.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하이. 소리가 크다는 얘기 같아요. 지금 봐도. 그 다음에 중간으로 오면 로우예요. 다시 한번. 그래서 로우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하이가 있는데, 이건 정확히 모르겠어요. 이제 지금 이게 소리 크기의 하이 로우인지 이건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작동법이 너무 편한 게요. 여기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 십오, 삼십, 육십 써 있었잖아요. 예, 일단은 이 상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화면에서 이렇게 놓으면 그대로고요. 자, 이걸 제가 오 분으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오 분을 내가 맞추고 싶다 그러면 오 분을 이렇게 놓으면 돼요.
깜빡깜빡 하죠. 그러면 이게 오 분 후에 어떻게 될까요? 이 오가 깜빡거릴 때 지금 여기 화면은 지금 여기 화면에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보이나요? 예, 지금 살짝 이게 돌리면 또 꺼지니까 사 분 사십팔 초 사십칠 초 지금 내려가는 거 보이죠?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오에 놓고 이렇게만 내려놓으면 오 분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럼 정말 만데 한번 십오로 돌려보겠습니다. 제가 바로. 자, 십오. 그럼 이제 십오 분이 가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또 이번에 또 살짝 돌려야 되면 또 너무 돌리면 또 이게 꺼져버립니다. 예, 보이시나요? 지금 잘 아, 어두워서, 아이고, 꺼져버렸습니다. 자, 십오로 놓고 이렇게 보면 지금 제가 십오, 십사 분, 오십사, 오십삼, 오십이 쭉 가고 있어요. 지금 이게 좀 아쉽네요. 잘 보여드리지 못하는 게. 이게 더 돌리면 꺼져버리니까, 그죠? 예. 그러면 또 삼십으로 맞춰볼까요? 예, 삼, 이게 중력에 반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십으로 놓으면 또 여기에 지금 잘 안 보이죠? 여러분 또 여기 너무 어두워서 이렇게 한번 보일까요? 예, 이렇게도 좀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빛을 해볼게요. 어, 보이나요? 예, 이십구 분 사십삼, 사십이, 사십일 쭉 갑니다. 어, 보이죠? 그래서 이게 이 원하는 시간에 놓기만 하면 그 시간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오 분에 맞추고 제가 한번, 어, 오 분 후에, 어, 어떻게 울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다시 한번 시간을 보시면, 예, 여기 보시면, 예, 사 분 지금 사십오 초, 사십삼 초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오 분 후에 제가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 십여 초 남았거든요. 예, 십 초, 예, 구 초. 지금 이 깜빡임도 더 빨라지는 것 같아요. 느낌이. 예, 사 초 남았고요. 삼 초, 이 초, 일 초. 예, 이렇게 울립니다. 어우, 이게 정말 놓기만 하면 이렇게 울리는 거네요. 이렇게 놓으면 이제 꺼지겠죠? 자동으로. 예. 이거 아무것도 없는 면은 아무것도 정말 아닌 거죠. 그냥 멈춘 상태가 되는 거고, 이쪽 면도 마찬가지 같아요. 여기 이제 초가 들어오고 있고요. 뭐 이제 또 역시 십오 놓으면 이제 십오가 또 이렇게 시작되고요. 그죠? 예. 그래서, 어, 이거 굉장히, 어, 획기적인, 예, 타이머가 되겠습니다. 그죠? 음. 제가 요거 잠깐 기다리는 동안 일단 끄고요. 예, 기다리는 동안 여기 잠깐 설명서를 봤는데요. 이게 아까 그 로우 하이가, 어, 버저 볼륨이, 볼륨이 맞았어요. 예, low volume, high volume, 그죠? 예, 버저 볼륨, 그 알람 소리 크기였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뭐 오 분, 십오 분 요거 이렇게 샀잖아요. 요게 시-, 마음에 안 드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 지금 제가 구입한 제품은 오 분, 십오 분, 삼십 분, 육십 분 요 네 종류인데 어차피 종류는 네 개밖에 안 되죠. 왜냐면 이렇게 비는, 그죠? 아무것도 없는 면과 요 스위치면이 있어야 되니까 네 종류인데 뭐 일 분, 삼 분, 오 분, 칠 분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뭐 오 분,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이게 종류가 다양해요. 뭐 일 분, 오 분, 십 분, 십오 분. 그래서 만약에 굉장히 수업을 시간 타이트하게 쓰시는 분, 그리고 토론이랄지 이런 걸 짧게 짧게 한다면 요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요거 우리 일 분, 오 분, 십 분, 십오 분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산 거는 조금 이 텀이 길긴 긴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어, 원하시는, 어, 수업 스타일에 맞게, 어, 원하는 이 시간 길이, 어, 골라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야, 이거 정말 물건이네요. 이렇게 너무 편하고요. 어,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바로바로 타이머 시간, 시작되는 시간이 바뀝니다. 그래서 뭐, 어, 수업 시간에도 쓸 수 있고, 뭐 요리 때도 쓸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한번, 어, 사서 사용해보면 뭐 절대 후회 없을 제품일 것 같습니다. 가성비 너무 좋고요. 생각보다 비싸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큐브 타이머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예, 여기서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